자, 일곱 번째 이야기 접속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볼게요. 자, 이게 일 번이었죠. 이게 일 번. 자, 그리고 동사에 대해서 이게 이 번. 자, 그리고 시제에 대해서 하는 게 삼 번. 자, 시제하면서 가정법 다루는 게 사 번. 가정법 하고 나서 능동태, 수동태 하는 게 오 번이었죠. 자, 오 번. 그리고 동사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to부정사하고 동명사까지 보는 게 육 번이었습니다. 자, 오늘 할 게 칠 번 접속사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뭐든지 할 때 내가 뭘 아는지 내가 뭘 모르는지 정리를 해가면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쌓이거든요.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접속사 일곱 번째 이야기고요. 등산시 조양이, 등산시에 조양이 도와줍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여기 오른팔에 단순한 문장을 넣는다고 했습니다. 단순한 문장이 만들어지는 재료들 했고요. 그 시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했고, 그 다음에 이 동사를 활용해가지고 to부정사, 동명사까지 하는 것 얘기했잖아요. 자, 그렇게 만들어진 단순한 문장을 여기도 하나 더 있다 치고요. 어떻게 하면 풀로 붙일 거냐 지금 그 얘기를 할 거거든요. 이 내용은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자, 볼게요. 칠 번 여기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 보고 나서 여기 있는 내용, 그러니까 접속사, 접속부사, 자, 이거 구분할 수 있어야 되죠. 여기 있는 내용은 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자를 그려서 등산시 조양이로 이렇게 외우고, 외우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등산시에 조양이 도와준다는 이 문장 자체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틀을 만들고 있어서 어 등산시 조양이로 정리가 됐었구나. 그럼 등이 뭐지? 자, 내가 등위 접속사에 대해서 안 게 뭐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보는 과정을 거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볼게요. 자, 등 하게 되면 이게 등위 접속사라는 뜻인데 이게 한자라서 말이 좀 어렵지만 결국은 등위 같게 이렇게 연결해 준다라는 뜻입니다. 자, and, but, or, so 이런 것들이 같은 등급 정도에서 이렇게 붙여준다라고 되는 건데 보통 등위 접속사 하게 되면 외국인들한테 영어를 배우게 되면 fanboys, 이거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fanboys라고 해서 요걸 설명을 해주거든요. F는 뭐냐면 for입니다. for. 이게 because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A는 and고요. N은 nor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B는 but이고요. O 는 or, Y는 yet, 그리고 S는 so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등위 접속사인지 아닌지 뭐 종속 접속사인지 뭐 이런 설명 분류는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문장이 두 개가 있을 때 같은 정도의 위치에서 연결해 주는 게 뭐가 있지라고 해서 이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fanboys가 뭔지 한번 쭉 설명해 보시면 됩니다. 특히 nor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자, and 같은 접속사로 붙여주는데 그리고 이 안에 not의 의미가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도치가 생긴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색깔 바꿀게요. 자, 원래는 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주어가 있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여기로 위치를 바꿉니다. 그것만 좀 주의하면 됩니다. 자, 등위 접속사에는 이런 게 있다는 거 알고만 계시면 되고요. 두 번째, 상관 접속사라는 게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문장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and 문장, 이런 식으로 문장 두 개를 붙여주는 게 접속사라는 건 이해가 되죠. 자, 근데 상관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붙여주지 않았잖아요. 이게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거든요. I like, 나는 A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and I like B, 이런 문장이 있다 칩시다. 이렇게 쓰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I like both A and B 이렇게 색깔 바꿀게요. 자, 여기 있는 이 문장을 이렇게 단순화시켜 놓은 겁니다. 그래서 both A and both A and B 이런 거를 접속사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 두 개의 문장을 그냥 상관 있게 붙여놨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both A and B, not only but also 다 똑같습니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아, 이것도 접속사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해됐죠? 이거 하시면서 조금 주의하실 게 이거거든요. Nor, nor 단독으로 쓰일 때 그리고 neither 단독으로 이렇게 쓰일 때 이거는 첫 번째 이 안에 이미 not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 두 개. 두 번째, 이거 둘 다 도치. 도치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치가 뭐냐면 자, 이런 부정적인 접속사 하나 있고요. 그리고 주어 동사 이렇게 오게 되면 색깔 바꿀게요. 원래는 주어 나오고 동사는 순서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동사가 어이없이 주어 앞으로 나갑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요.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시간 접속사 등산시 시간 접속사입니다. 등산시 원래는 등산인데 그냥 상, 상인데 산으로 그냥 제가 해놨습니다. 그냥 그렇게 외우십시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조건. 조건의 접속사 기본적으로는 if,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once 일단 뭐뭐 하면, as long as 자, 뭐뭐 하는 한 이런 것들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양보의 접속사라는 게 있는데 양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되는 것들을 어, 문법에서는 양보의 접속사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냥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해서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게 as가 그런 식으로 쓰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유, 왜냐하면 because, since도 왜냐하면으로 쓰이죠. 전치사로 해가지고 뭐뭐 이후로 이렇게도 쓰이지만 접속사로 뭐뭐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in that도 뭐뭐라는 점에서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영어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본문에서 that이라는 걸 보게 되잖아요. 그럼 첫 번째는 지시대명사일 가능성이 있고요. 두 번째는 관계대명사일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바로 앞에 당연히 선행사가 분명히 오고 that 이렇게 될 겁니다. 이게 명사가 뭔가 올 거예요. 그렇겠죠. 세 번째는 명사절 접속사로 쓰이는 겁니다. 이거는 여기서 설명드릴 건데요. 동사가 오고 that 이런 형태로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뭐가 있냐면, 자, 이거 볼게요. 자, 이거 완전 분리되는 게 여기서 보는 in that입니다. in that은 이 범주에 전혀 들어가지 않고요. 전혀 관계없이 in that은 접속사로 뭐뭐라는 점에서 라고 해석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하면서 중요하게 하나 더 반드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개념이 있는데요. 자, 이 명사절 접속사라는 겁니다. 접속사는 보통 보세요. 문장이 있고요. 그리고 and 그리고 문장을 이런 식으로 붙여 쓰는 거잖아요. 근데 명사절 접속사, 자, 명사절 접속사는 뭐냐면, 자, 우리 이 손가락 하면서 뭐 했었냐면 삼형식 하면서 뭐 했었죠? 삼형식 하면서 아, 레, 노, 사, 데 했었죠. 사형식 A 타입 하면서 뭐 했었습니까? tel, con, info, noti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나면 안 됩니다. 자, 어떻게 외우라고 그랬습니까? Ask that. 항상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that이 나오죠. tell도 마찬가지로 tell me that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는 이 that들이, 자, 이것들이 이 that들이 뭐냐면 접속, 이게 명사절 접속사란 개념입니다. 자, 이 명사절 접속사들은 어떻게 될 거라고요? 보통 생략이 돼서 문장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이게 왜 접속사입니까? 접속사는 이런 식으로 문장이 있고 and 문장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게 접속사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자, 이게 왜 접속사냐면 I know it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and and loves me. 자, 이런 문장이 있었다 칠게요. 자, I know it이라는 건 하나의 문장입니다. 그리고 and he loves me 문장 두 개 있었죠. 이걸 붙여볼게요. I know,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냐면 that 이하라는 사실을, that 이하라는 사실 뭐냐면 he loves me. 자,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내가 뭘 아냐면 자, that이라고 하는 명사절 접속사가 그 뒤에 뭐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을 가지는 형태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that을 뭐라고 한다고요? 명사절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인 명사절 접속사의 특징은 뭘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요. 앞에는 항상 동사가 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이 that은 대부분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쓰인다고요? 뭐랍니까? I know he loves me 이렇게 됩니다. 자, 보통 거의 구십구 퍼센트 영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씁니다. that 안 쓰거든요. 자, 그럼 이 문장만 보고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접속사가 없는데 동사 하나 있고요. 동사가 또 왔네? 이 문장 이상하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 뭐가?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자, 접속사 이야기 연결사입니다. 어떻게 외우라고요? 등산시 조양이, 등산시에 조양이 도와준다라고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요거 자체를 외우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안에 뭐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특히 상관 접속사 같은 경우에 네 개 내가 외우고 있는지 이건 점수 주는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알고 계시면 되고요. Not only but also하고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죠? As well as. 자, 여기서는 뭐가 중요한 겁니까? Not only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해서 B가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는 B가 중요한 거고요. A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 전체 자, 볼게요. 자, 그래서 이것들 전체 수의 일치 관련해서 문제가 한 번씩 나온다고 했죠. 뭐에 맞추라고요? 동사에 가까이 있는 거에 맞추면 됩니다. 단 얘는 동사가 여기 있더라도 가까이 있는 A에 맞추는 게 아니고요. B에 맞춰야 됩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명사절 접속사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다시 동사로 돌아가면 삼형식 사형식의 A 타입 반드시 기억나셔야 됩니다. 삼형식 뭐 떠오르시죠? 아래노사대. 자, 아래노사대가 떠올라야 되고요. 그건 뭐랑 같이 쓴다고요? 항상 that이 따라온다. 그리고 그 that은 생략이 될 겁니다. 사형식 A 타입 뭐 있었죠? Tell con info noti. 뭐 tell me that 이런 식으로 쓰인다고요. 그리고 그 that도 생략이 돼서 날아갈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런 게 명사절 접속사라는 개념입니다. 자, 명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올 거고요. 앞에는 뭐 동사가 하나 올 겁니다. 자, 이거랑 똑같이 쓰일 수 있는 게 whether입니다. 뭐 뭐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 I don't know. 나는 that 이하의 사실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여기 보이는 것처럼 자, 잘 모르겠어요. 뭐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식으로 문장을 끌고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whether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if도 됩니다. I don't know if 뭐뭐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예문입니다. He is still decide, deciding. 뭐를? If가 이끄는 절을 아직 그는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접속사하고 접속부사, 전치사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건데요. 이거 못 하시는 분들은 <laughs> 어디로 가셔야 됩니까? <laughs> 여기로 가셔야 됩니다. 정리해보면 접속사는 결국 뭡니까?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잖아요. 완, 참고로 완전한 문장을 영어에서 뭐라고 하냐면 완전한 문장을 영어에서는 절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완전히 갖춰졌다는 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형태를 갖췄다는 거고요. 이걸 못 갖춘 거를 뭐라고 하죠? 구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Beside. 자, 이 정도는 다 아실 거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보시고요. 자, 이것도 보시고, 자, 요거는 부정대명사 했었잖아요. 부정대명사를 가지고 이렇게 지칭을 하면서 문장을 연결시킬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볼게요. 자, 이 however 관련해 가지고 이것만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but을 쓴다 치면 but I don't like 이렇게 되는 문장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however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는 좀 많이 씁니다. I, however don't like 이런 식으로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however를 넣은, 넣는 형태로 쓸 때는 however 같은 경우에는 물론 문장 처음에 써도 되지만 보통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쓰는 이런 경향이 있더라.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instead of, despite, despite of 정도는 다 알고 계실 거고요. Notwithstanding 뭐뭐 임에도 불구하고 알고 계셔야 되고요. For all, with all. 자, 이런 것들은 보통 어떻게 쓰이냐면 for all I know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For all 내가 알기로는 그는 좋은 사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for all I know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도 들어보셨을 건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요. 설명드릴 만한 게 hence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지문에서 한 번씩 나오니까 이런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른 것들은 없고요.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이거는 문장에서 여러분이 막 자꾸 보셔야 됩니다. 자, 특히 이거는 봐야 되겠네요. Providing 만 쓰고 아니면 providing that이 나오면 이거 무슨 의미냐면 if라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이거는 여러분이 한 번씩 다 보시면 됩니다. 이건 뭐 설명드릴 것도 없고요. 어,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이 단어 넣고 예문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험에 자주 나온, 시험에 한 번씩 물어보는 게 이거거든요. lest, lest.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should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과거보다 더 이전입니다. 대과거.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이전에 나는 열심히 공부를 했었습니다. 콤마 lest 뭐 하지 않기 위해서, 시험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요. Lest I fail 자, 이렇게 생각하기 쉽거든요. 자, 일단 이거 틀린 문장입니다. 볼게요. Lest는 뭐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되고요. 그 뒤에 should가 생략돼 있잖아요. 나는 과거보다 더 이전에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었습니다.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뭐 하지 않기 위해서 I should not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미 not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fail이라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앞에 should가 생략이 돼 있거든요. 자, 그리고 명사절 접속사의 개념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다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